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족의 고유 명절인 추석 연휴를 맞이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온라인으로 뵐 수 있고 또 소통할 수 있어서 참 기쁩니다. 여러분 어느 곳에 계시든지 주님의 사랑과 샬롬 가운데 계시기를 바라고요. 특별히 이번 그 연휴 기간 동안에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 하나님의 다양한 은혜를 우리가 깊이 묵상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오늘 네 분의 목회자들이 남성 사중 콜테트로 은혜라는 찬양을 부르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어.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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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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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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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네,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냥 지나칠 때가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는 이 기간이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그 하나님의 다양하고 많은 은혜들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은혜, 가장 감사한 은혜 하나를 우리가 특별히 좀 묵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이지요. 구원의 은혜. 여러분, 예수님은 복음서에서 사람이 만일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라는 말씀을 던지셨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것을 얻을지라도 우리 영혼이 구원받지 못하였다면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영원한 것은 오직 우리 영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게 되었다면 사실 세상과 우주 모든 것을 얻은 것과 마찬가지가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보고 싶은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한 구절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의 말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여러분, 맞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우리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갖기 전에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있었습니다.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우리가 믿을 수도 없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믿어서 구원을 받게 된 것이 정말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말할 수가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통계를 보니까 오늘 지상에는 칠십구억이 넘는 인구가 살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십억이 넘는 거의 오십오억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습니다. 아니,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십에서 오십오억이 되는 오십오하고 공이 아홉 개나 있는 좌우지간 그렇게 많은 숫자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아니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가 하면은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 몰라서 믿지 않는 분들도 있지만 예수님을 아는데도 오늘날 특별히 이렇게 인터넷이 발달되고 에스엔에스가 발달되는 이 시각에 이러한 그, 이러한 세상에서 예수님을 모를 리가 없지요. 예수님에 대해 듣기도 하고 복음에 대해 듣기도 하였지만 예수님을 못 믿는 것이지요. 더 많은 경우가 그럴 것입니다. 그러니 오십오억이, 거의 오십오억이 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싶어도 믿을 수가 없는 그러한 현실이 우리 앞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다는 것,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을 갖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을 받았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 줄 모르겠습니다. 이런 복음서를 보면은 예수님이 베푸신 많은 기적을 바로 앞에서 보고도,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바로 앞에서 듣고도, 와, 이것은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이다, 이것은 사람의 지식으로 전할 수 없는 말씀이다라고 분명히 자신들이 그렇게 인정을 하면서도 그 중에 다수는 예수님을 믿지 않더라고요. 아니, 믿지 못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믿는다는 것은 믿고 싶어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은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가 믿고 있다라는 이 사실, 믿어서 구원받게 되었다라는 이 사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모든 것이 가능해졌다라는 이 사실을 깊이 묵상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라면 우리의 구원의 감격을 늘 기억하며 사는 것, 이것은 당연한 것이고 더 나아가 우리 영혼이 또한 사는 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년 전에 우리 교회에서 시편을 애쓰다, 시편을 필기하는 그러한 운동을 펼친 적이 있었지요. 그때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면서 은혜를 받았다고 간증을 하셨는데 저에게도 참 큰 은혜가 되었습니다. 어, 그 중에 특별히 생각나는 하루가 있었습니다. 어, 그날은 어, 왠지 굉장히 몸과 마음이, 정서가 이렇게 피곤한 때였습니다. 굉장히 마음이 우울한 때였습니다. 근데 그날도 이제 모든 사역을 일을 끝내고 집에 돌아가서 이제 시편을 쓰게 되었는데 그날 쓰는, 쓰게 된 시편은 오십일 편이었습니다. 다윗의 이제 죄를 범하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기도드리고 회개하는 그러한 내용이지요. 근데 시편 오십일 편 십이 절에 가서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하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하소서. 지금 다윗은 굉장히 무거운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토로하며 죄를 다 고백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는 때였습니다. 마음이 무너지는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한 가지를 붙잡게 됩니다. 아, 그러나 주의 구원의 기쁨을 내가 다시 회복할 수 있다면, 이 구원만큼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이고 다시 무효되는 것이 아닌데 이 은혜를 내가 다시 이 기쁨을 느낄 수 있다면은 내 영혼이 다시 살겠구나. 맞습니다. 저는 그날 이 시편의 말씀을 기록하면서 맞다, 내 영혼이 지금 많이 다운되어 있는데 하나님의 구원의 기쁨을 다시 한번 묵상해보자. 내가 구원받은 이 사실, 정말 안 믿는 가정에서 태어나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전혀 없었는데 미국에 이민을 가서 어려운 이민 생활을 통해 예수님을 만나게 된 그 사실, 그리고 구원받은 그 사실, 그 후에 온 가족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얼마나 가슴이 다시 뛰기 시작했는지 모릅니다. 주의 구원의 기쁨이 다시 제 안에 회복이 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감격을 갖고 사는 것은 우리 믿는 자들에게 이러한 파워, 이러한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구원의 기쁨을 갖고 산다면은 늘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감격하며 살 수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그러한 하루를 우리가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격하면서 깊이 감사하면서 이 하루를 묵상하며 찬양하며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 명절이 되면은 우리 가족을 많이 만나게 되고 또한 가족을 많이 생각하게 되는데, 가족 중에 안 믿고 있는, 아직 못 믿고 있는 그 지체들이 있어서 마음이 무거운 분들도 많을 줄로 믿습니다. 저도 한때 그러한 무거운 마음이 있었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읍시다. 하나님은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분명히 약속을 하십니다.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붙잡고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편 백육 편을 보면은 하나님은 오랫동안 참으시면서 인내하시면서 견디시고 인내하시면서 우리 구원을 이루시는 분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 백육 편이 시작이 되면서 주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라고 우리나라 말로는 번역이 되어 있지만 영어로 보니까 His love endures forever. 그의 사랑은 영원한 사랑, 견디고 인내하는 사랑이다라고 찬양을 하고 있는 시편입니다. 그러면서 이 시편, 긴 시편을 보니까 이스라엘의 역사를 회고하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오랫동안 견디시고 인내하시면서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셨는가를, 사랑하셨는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큰 팔로, 능력의 팔로 그들을 해방시켜 주셨을 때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지요. 그러나 곧바로 백성들은 홍해 바다 앞에서 불신하고 맙니다. 그러한 아픔 중에서도, 그러한 불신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견디셨습니다. 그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땅에 인도하시면서 하나님은 기적적으로 먹을 것과 그리고 반석에서 터져나오는 물을 그들에게 주셔서 살게 하셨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금방 마음이 완고해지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백성들은 또한 호렙산에서 우상을 만들어, 금송아지로 우상을 만들어서 우상 숭배를 하게 됩니다. 그 후에는 그 땅에 그 민족들의 우상인 바알을 섬기고 맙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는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그 모든 민족들을 내쫓지 않고 그대로 놔두다가 나중에는 그들의 우상 문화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그 민족들에게 나중에는 지배를 받고 괴롭힘을 당하게 되는데 그때마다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지요. 그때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나요? 아, 이것들아, 불신하는 이것들아, 나의 사랑을 전혀 모르는 이것들아 하고 그들을 버리시던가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부르짖을 때마다 그들에게 역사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십니다. 그러면서 다시 세워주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긴 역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회고하면서 이 시편 기자는 이 시편, 긴 시편을 쓰는 가운데 거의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십칠 절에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사 여러 나라로부터 모으시고 우리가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찬양하게 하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시어서. 하나님이 오시어서 우리를 구원하시라고, 오늘도 구원하시라고 그는 고백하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는 이렇게 견디시고 오래 참아서 우리를 구원, 우리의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셨고 또한 우리 자손들, 우리 가족들을 구원하실 하나님이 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인내하시는, 견디시고 인내하시는 사랑, 이 은혜를 붙잡으면서 아직 못 믿고 있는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도 계속 기도하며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우리 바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이 큰 기쁨, 구원의 감격, 이 기쁨과 감격 가운데 오늘 하루를 보내시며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놀라운 은혜, 견디시고 인내하시는 은혜로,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큰 소리로 찬양하며 감격하며 찬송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이렇게 놀랍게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믿을 수도 없었고 믿지 못한다면 구원이 주어지지 않는 것인데, 오늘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믿게 되어 구원받은 사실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모든 영광, 모든 찬양 올려드립니다. 오늘 이 명절을 지나면서, 이 연휴 기간을 지나면서 이 구원의 감격을 회복시켜 주시고 구원의 감격 가운데 감사하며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족들 가운데, 우리 자녀들 가운데 아직 주님을 믿지 못하고 있는 지체들이 있다면 하나님, 이렇게 우리를 인내하시며 견디시는 사랑으로 마침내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우리 붙잡고 계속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침내 우리 모두 다 너와 너의 가족이 구원받게 되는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이 이루어질 때 우리 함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천국 가서는 더 좋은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올 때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